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재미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모르게 이곳 한번 이렇게 찔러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럼 백이 연결을 해요. 그럼 다시 한번 이곳으로 이렇게 백을 잡기 위해서 들어오고 싶은데 여기선 백이 여기부터 단수를 쳐도 되네요. 그럼 여기 있는 돌 잡히니까 먹어야 되겠죠. 지금 좀 맞게 되면 너무 쉽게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에서 찔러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왠지 이곳에서 찔러가는 수요. 자, 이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면 돼요. 그러면 백, 흑이 어쩔 수가 없죠. 여기 있는 돌이 단술당했기 때문에 여기 먹어야 되는데 지금 좀 막아버리게 되면 점점 모양과 상당히 비슷하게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에서 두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왠지 모르게 이런 곳 하나 또 먹여치기 정말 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 먹여치기를 하면요, 백이 그냥 때려내도 어떠한 수도 없어요. 찌르는 수는 막고 다시 한번 찔러가더라도 연결하면 이곳과 이곳에 서로 집이 났기 때문에 백이 살아 흑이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먹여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왠지 이번엔 이렇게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돌이 단술당해서 어쩔 수 없이 여길 때려내야 될 때 지금은 백이 그냥 가만히 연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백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으로 들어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곳 이곳 먹여치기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 다 해봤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정답이 보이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과연 정답이 있긴 한 걸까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여러분 정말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하나 끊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백이 만약에 이곳에서 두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는 여러분 가만히 쌍립을 쓰기만 해도 됩니다. 이곳을 때려내면 다시 먹여치기를 해요. 결국에 이곳에 집을 만들기 위해선 이렇게 둬야 되는데 다시 한번 먹여치기 하면 여기 여기 모두 옥집이 되어서요, 이곳은 백이 모두 잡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막는 수보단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흑 입장에선 조금 더 까다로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이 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덜컥 이곳에서 단수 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자, 이곳에서 두게 되면 백이 이곳을 때려내주질 않아요. 들어가면 이거 백이 모두 잡히죠. 이곳과 이곳이 맛보기가 되어서요. 그래서 백은 이렇게 막아가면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 뒤에서 단수를 치죠. 그럼 결국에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다시 이곳에서 때리게 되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충이 되어서 결국에 여길 때려냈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처럼 때려내게 되어 패가 되어 흑이 아쉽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답 다 맞춰놓고 이곳에서 단수 치면 큰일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냐고요? 가만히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이곳을 때려냈다? 가만히 연결하죠. 이렇게 두면 찔러가서 여기가 옥집이 되고 여길 연결하면 지금처럼 이곳으로 두어서 여기가 옥집이 되어 백을 모두 잡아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백이 버티는 수가 있긴 해요. 이렇게 두는 수요. 자, 이 수는 가만히 밀고 들어가고요. 때려냈을 때 지금처럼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는데요. 백이 마지막으로 꼼수가 하나 숨겨져 있는데 바로 그 수가 어디냐면요. 이곳이에요. 이게 왜 꼼수냐면요. 여기부터 둘 가능성 아주 높아요. 그럼 지금처럼 두어 백이 살아버리겠죠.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둬야 되냐면요. 이곳으로 이렇게 선수 교환을 해야 돼요. 자, 이 수가 왜 선수가 되냐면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단수예요. 여기 때려낼 수밖에 없죠. 그럼 가만히 연결해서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